자, 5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32페이지 기차를 타고 두 번째 시간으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헝가리 춤곡 제5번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차를 타고 노래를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기차를 타고 노래를 큰 소리로 같이 불러보세요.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보자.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길도 지나고 푸른 산을 지날 때 삼색의 산도 넓은 바다 지날 때 굳센 얼굴도 설레임을 가득 안고 달려가보자. 새로운 세상이 자꾸자꾸 보인다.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보자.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길도 지나고 따뜻한 날개를 서로 나누며 처음 만난 옆사람도 정다우며 즐거움을 가득 안고 달려가보자. 아름다운 세상이 자꾸자꾸 보인다.
예, 아주 잘 불렀습니다. 자, 여러분 책의 33페이지를 보세요. 헝가리 춤곡 제5번 작곡자가 누군가 읽어보세요. 브람스, 독일 사람입니다. 그런데 독일 사람이 왜 독일 춤곡을 안 짓고 헝가리 춤곡을 지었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브람스는 피아노와 바이올린 등 여러 악기들을 공부를 했는데 그 중에 바이올린 스승이 헝가리 사람이었어요. 헝가리 음악가였어요. 그래서 헝가리의 여러 민요를 브람스에게 가르쳤습니다. 브람스는 이 헝가리 민요가 매우 감동을 받았어. 그래서 22곡이나 헝가리 춤곡을 작곡을 했습니다. 헝가리 춤곡을, 헝가리의 전통 민요를 소재로 해서 헝가리 춤곡을 22곡을 작곡했는데 이 곡에 맞춰서 춤을 추지는 않습니다. 왈츠는 춤을 추기 위한 곡이지만은 이 헝가리 춤곡은 연주를 하기 위한 연주용 춤곡이 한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춤을 추지는 않고 연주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대의 피아노 연주자 두 명이 연주를 하게 작곡했어요. 그것보다 피아노 듀오 그럽니다. 피아노 듀오. 자, 그러면 뒤에 이 브람스는 이 피아노 듀오로 된 22곡의 헝가리 춤곡을 모두 관현악으로 다시 편곡을 했어요. 워낙 인기가 좋으니까 이걸 관현악으로 편곡해서 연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브람스 자신이 편곡을 많이 했습니다. 또 브람스 제자가 또 편곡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헝가리 춤곡을 작곡했습니다. 자, 그러면 헝가리 춤곡은 거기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빨간 부분이 A 부분, 초록색 별표 부분이 B 부분. 그래서 A, B, 다시 A 형식으로 이렇게 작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3부 형식인데 A 부분은 단조예요. B 부분은 장조, 또 A 부분은 또 단조, 똑같이. 그래서 A 부분 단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어. A 부분. 그럼 B 부분은 장조, 사장조.
이게 B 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다시 A로 단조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곡이 끝나게 돼요. 그래서 이 곡은 A 단조, A는 4단조, B는 4장조, 다시 A로 넘어오면 4단조로 해서 마친다는 거. 이게 헝가리 춤곡의 제5번의 전형적인 3부 형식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주제가락을 유심히 보면서 이 헝가리 춤곡 제5번을 지금부터 끝까지 감상을 하기 바랍니다. 자, 책을 보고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네, 잘 들었지요? 아주 경쾌하고 또 아름다운 곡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32페이지 기차를 타고 한번 부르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기차를 타고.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보자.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길도 지나고 푸른 산을 지날 때 하늘을 타고 넓은 바다 지날 때 물새 설레임을 가득 안고 달려가보자. 새로운 세상이 자꾸 보인다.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보자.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길도 지나고 따뜻한 마음을 서로 나누며 처음 만난 옆사람도 정다운해요. 즐거움에 가득 안고
예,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하겠습니다.